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30, 12월 1일 위치가 어디인가에 따라서 11월 30일 날 벌어지기도 하고 12월 1일 날 벌어지기도 해요. 세 달이 9도 32분 거리에서 사수자리에서 벌어져요. 이때는 달과 해가 서로 만나는 날이에요. 사수자리는 여행, 장거리 여행, 희망, 정의, 새로운 공부, higher education도 뜻해요. 모험, 또 새로운 시작, 이런 것들을 뜻하는 자리예요. 그리고 Great Attractor 역시 사수자리에서 14도 위치가 되는데 수성과 새로운 달의 중간 위치에 있게 돼요. 이때는 굉장히 파워풀한 시기가 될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영적으로 변하고 또 영적인 메시지도 잘 듣게 되고 거기에다가 이제 명왕성이 물병자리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영향이 굉장히 커져요. 11월 5일은 토성이 직진을 다시 시작했는데 6주 정도 물병자리에서 15도 각도로 머물게 돼요. 토성의 뜻은 도덕심, 통제, 제한, 어려운 일, 힘든 시간, 규칙, 법, 또 이런 것들로 인해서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에 관한 뉴스가 그 어느 때보다도 더 많이 터져나오게 되는 기간이 돼요. 11월 19일은 명왕성이 드디어 물병자리로 들어가게 되었죠. 그래서 거기서 2044년 1월 달까지 이제 머물게 돼요. 육중하고 무거운 엄중한 염소자리에서 머물렀다면 이제 바람, 에어사인으로 옮겨가는 거예요. 이때는 굉장히 모든 것이 빨라져요. 공기와 바람은 빠른 것을 뜻하는 element이에요. 그런데 내년 2025년 7월 달이 되면 천왕성이 쌍둥이 자리로 들어가요. 이것 역시 쌍둥이 자리 역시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여태껏 우리가 몇십 년간 겪었던 그런 일들이 아닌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지게 될 거예요. 명왕성은 새로운 탄생, transformation, death and rebirth. 그리고 물병 자리는 자유, 해방, 또 과학, 새로운 발명, 혁명, 인권, 또 항공, 과학, AI 이런 것들을 다 뜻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많은 권력이 염소자리는 top down government이었다면 물병자리는 이런 뜻을 가져 있기 때문에 힘이 사람들로부터 옮겨간다 그랬어요. 우리가 생각하던 것과는 전혀 다른 사람들이 굉장히 혁명적이고 개혁적으로 바뀌게 될 거예요. 명왕성이 물병자리로 들어갔던 1777년에는 미국이 1776년 1년 전에 헌법이 만들어졌듯이 유럽에서는 1789년이 되어서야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났어요. 1777년, 1798년 동안 명왕성이 물병자리에 머물렀었는데 그때 프랑스 대혁명, American Revolution도 그때 벌어졌었어요. 굉장히 많은 산업혁명도 이때 벌어졌어요. 그래서 그 비슷한 에너지가 이제 다시 돌아온 거예요, 우리들에게. 프랑스 대혁명이 1789년이니까 한 11년 뒤에, 1789년이니까 12년 뒤죠. 명왕성이 물병자리로 들어간 12년 뒤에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났다면 지금은 그렇게 오랫동안 걸리지 않을 거예요. 천왕성이 쌍둥이 자리로 fire sign이죠. 이 outer planet들이 fire sign과 그리고 Neptune이 또 산 양자리 fire sign이죠. 역시 굉장히 빠른 사인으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혁명이 더 먼저, 더 빨리, 그리고 지금 이 시대는 어차피 빠른 시대예요. 모든 것이 옛날과 전혀 다른 세상이에요. 옛날에는 말을 타고 시집을 가서 6개월씩 신랑 집을 찾아갔다면 지금은 결혼하고 미국 가서 아침 먹고 점심 먹고 돌아와요. 그렇기 때문에 옛날처럼 그렇게 혁명하는 기간이 오래 걸리지 않을 거예요. 사람들이 혁명적으로 벌써 이렇게 되기 전에 벌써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 한국도 그렇지만 영국, 미국 아마도 사람들이 이제 대행진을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정부는 온 세계도 마찬가지지만 정부는 이제 점점 점점 힘이 다 빠지게 되고 점점 작아지고 굉장히 많은 진실이 드러나오는 가운데에서 구석으로 많이 내몰리게 될 거예요. 이 기간은 뜻이 좋지 않은 것들, 범죄와 손을 잡은 것들은 모두 힘을 잃게 되고 사라지게 될 거예요. 권력을 권력을 가졌던 자들이 정부에서 대통령으로부터 모든 각 부서에 힘 있는 지도자, 그거를 지도자라고 하나요? 뭐 장관이나 이런 사람들이 권력을 다 가지고 그 밑으로 체계가 차곡차곡 내려왔다면 앞으로는 그렇게 되지 않아요. 전혀 다른 체계가 생기게 될 거예요. 온 세계의 힘없는 사람들이 모두 다 똘똘 뭉치기 시작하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사람들은 자신을 괴롭히는 사람들, 나에게 해가 되는 사람들, 도움이 전혀 되지 않거나 만나면 전혀 즐겁지 않은 관계인데도 계속 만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시대는 그런 사람들과 구태여 지속적으로 그렇게 같이 갈 필요 없는 시대가 되는 거예요. 다른 데 가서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다른 지구 반대편에 있는 나와 뜻이 맞는 사람들과 뭉쳐서 뜻이 높은 일을 하게 되고 그렇게 변할 거예요. 나의 생각을 이해해주고 나의 높은 뜻을 같이 해줄 사람들을 만나는 그런 시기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시기는 사람들이 눈을 뜨게 되는 영향을 받기 때문에 사람들끼리 뭉치려고 하는 에너지가 상당히 강해져요. 그래서 혁명이 일어나기 쉬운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는 딱히 유럽과 비슷한 혁명이 일어나지는 않았지만 우리나라가 1894년 그것은 조선에 태어난 시기로 읽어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1894년 동학혁명이 있었어요. 1869년부터 여러 종류의 혁명들이 계속 일어났는데 꼭 명왕성이 물병자리로 들어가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때 1894년 3월 21일은 천왕성이 전갈자리에서 2월 28일부터 7월 20일까지 역행을 하는 기간이었고 수성은 3월 5일부터 27일까지 물고기 자리에서 역행을 했어요. 그리고 토성은 2월 2일부터 6월 21일까지 천칭 자리에 머물렀어요. 모든 것을 바로 잡고자 하는 영향, 더러운 진실을 드러내는 영향. 그리고 카이론이 1월 4일부터 5월 12일까지 처녀 자리에서 역행을 했어요. 그런데 그 시간 그때 미국에서는 3,000명의 노동자들이 시위를 했어요. 그래서 꼭 명왕성이 물병자리에 들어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작은 혁명들이 이렇게 영향을 받는 위치가 또 따로 있는 거예요. 제가 듣기로 영국에서도 상속세를 농사 짓는 농부들에게 물리게 하는 것들 때문에 영국 농부들이 다 들고 일어났어요. 그때 영국도 역시 프랑스 대혁명 뒤에 엄청난 혁명이 있었어요. 변화가 왔고 농장을 팔아서라도 그 상속세를 내라고 하니까 분노가 치민 거예요. 프랑스도 네덜란드도 지금 대혁명의 영향을 굉장히 크게 받고 있어요. 보통 농장을 하는 사람들은 자기 자녀들에게 그 농장을 그대로 물려줘요. 그런데 그 상속세를 너무 많이 물리게 되니까 농장을 운영을 할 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들고 일어났어요. 우리나라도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아슬아슬해요. 우리나라는 세계 역사와 똑같이 움직여지진 않지만 글로벌 시대이기 때문에 영향을 모든 나라들이 비슷하게 더 많이 빨리 받게 될 거예요. 미국의 바이든은 자기 자신이 이제 며칠 안 있으면 내려갈 판인데 3차 대전을 일으키려고 long range 미사일을 쏘라고 유크레인에게 허락을 했어요. 군수업자들과 유크레인의 재산을 소유하고 있는 적폐들의 편을 들어서 제3차 대전이 일어날 수도 있는 이런 짓을 한 거예요. 11월 25일서부터 아직은 그 시간이 안 왔어요. 녹음하는 게 제가 11월 24일 날, 바로 오늘이네요. 사실 하루만 지나면 전갈자리에서 역행을 시작을 해요. 이것은 굉장히 중대한 행성의 위치예요. 수성이 10월 29일 날 전갈자리에 들어가서 내년 1월 4일까지 머무르게 되는데 이제 이틀 하루 지나면 역행을 시작을 해요. 보통은 수성은 한 자리에서 길어봤자 한 달 정도밖에 안 머무르는데 이번엔 2달 이상을 머물러요. 12월 16일이 되어서야 다시 직진을 하게 되는데 그때는 12도 각도로 전갈자리에서 머물러요. 그때는 아무것도 통제가 되지 않고 아주 오래된 범죄들이 우후죽순처럼 터져나와서 과거의 것들을 모두 되돌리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을 해요. 전갈은 깊은 비밀, 또 명왕성이 다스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death and rebirth, 그리고 transformation, 그 뭔가를 파헤치려고 하는 그런 자리예요. 그런 자리인데 에너지를 악용해서 남을 해치고 자신의 이익을 만약에 취한다면 자신에게 그대로 돌아오게 돼요. Scorpio 자리는 질투심을 뜻하기도 해요.
질투를 느껴서 남에게 사악한 짓을 했다면 그 응답이 부정적으로 돌아오게 돼요. 그리고 수성은 통화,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것은 전화, 또 이메일, 또 대화, 미디어, 방송 이게 다 되는 거예요. 전갈은 intensity, 굉장히 긴장이 팽팽한 기간은 과거의 모든 비밀이 다 터져나오게 되고 복수와 보복이 난무하게 되고 우리들이 모르고 있었던 정부 체계의 더럽고 추악한 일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런데 우리에게서는 벌써 그런 일들이 다 터져 나오고 있어요. 앞으로 어마어마할 거예요. 지금도 많이 나왔지만 더 크고 더 추악하고 더 역겨운 진실들이 터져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때 24도 자리에 있는 25도, 24도 위치에 있는 황소 자리의 목성과 또 전갈 자리에서 24도 위치에 있는 수성이 180도로 마주보게 돼요. 이것은 경제나 금융이나 화폐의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10월 24일부터 내년 6월 25일까지는 화성이 stationary retrograde 시작하는 기간은 전쟁이 또 터져나올 거예요. 이미 전쟁이 벌어졌죠. 유크레인과 러시아 문제로 long range missile을 쏜다 만다 이러고들 있죠. 지금 더 끝까지 이제 응전을 하는 거예요. 젤렌스키는. 다만 푸틴은 절대로 뺏기지 않겠다고 하는 이 어느 나라건 간에 팽팽한 이런 관계를 늦추지 않을 거예요. Astrocartography를 보면 러시아, 네덜란드, 또 중국, 또 그리스도 그렇고 유럽 몇 국가들 어떤 대변혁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런 위치가 아니었어요. 굉장히 고치기 힘든 고질병들이라든지 이런 질병들을 고칠 수 있는 어떤 약이 나온다든지 그런 기간이 될 거예요. 그리고 중독, 우리가 중독에 한번 걸리면 고치기가 거의 어렵다고 하죠. 그런 것을 고칠 수 있는 어떤 방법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 기간 동안. 이 기간 동안 UFO나 에일리언에 관한 얘기도 상당히 많이 나오게 돼요. 지금 그러고 있어요. 방송에서. 성의 강한 에너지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현실의 엄중함을 깨닫게 되는 그런 시기가 되기도 해요.
오랜 기간 염소자리에서 머물다가 물병자리로 들어간 명왕성으로 인해서 우리는 이제 인류 역사의 하나의 챕터를 닫게 되고 새로운 시대를 이제 열어가게 되는 거예요. 명왕성이 물병자리로 들어간다는 것은 부를 좀 더 공평하게 나누게 되는 그런 에너지를 받게 되는 거예요. 여태까지 빈익빈, 빈익빈, 부익부 이렇게 돈 있는 사람들로 재산이 다 쏠리고 있는 사람들이 1%도 안 되는 그 사람들이 90%를 다 가지고 있고 이런 시대가 저물게 될 거예요. AI에 관련된 일이나 증권, 마치 2008년도에 증권이 폭락을 하듯이 그 어떤 사건도 벌어질 수 있어요. 인류의 막중한 터닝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쌍둥이 자리에 있는 목성과 수성이 180도 위치가 돼요. 그런데 수성은 쌍둥이 자리를 관장하는 행성이에요. 수성은 정보, intellect, social media, communications, information. 또 목성은 justice를 뜻하고 expansion을 뜻해요. 확장, 성장, 풍부함 이런 걸 다 뜻해요. 이때는 정보가 우리가 감당을 할 수 없을 만큼 쏟아져 나오게 될 거예요. 벌써 우리나라에는 그런 영향을 받고 있죠. 매일매일 매일매일 뉴스가 터져 나오는데 이제 앞으로는 더 많이 터져 나와요. 이 정권은 반드시 곧 끝나게 될 거예요. 2025년 6월 달까지 목성과 토성이 square가 돼요. 이것은 굉장히 의미심장한 위치예요. Jupiter가 T-square가 되는데 처녀 자리에서 17도 각도로 있는 오커스와 또 물고기 자리의 토성과 T-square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커스 역시 God of Underworld예요. Underworld를 관장하는 신인데 법칙을 어기고 규칙을 어기고 옳지 않은 일을 하는 자를 벌 주고 처벌하는 그런 뜻을 가진 행성이에요. 그래서 이때는 정의를 찾고자 하는 에너지가 폭발적으로 강해지게 될 거예요.
금성이 명왕성과 만나고 황소자리에 있는 천왕성과 120도 각도가 돼요. 이것은 금융이나 경제, 화폐 이런 것에 대한 어떤 뉴스가 나오는 영향을 끼치게 돼요. 그런데 사자자리에 들어가 있는 화성과 물병자리의 명왕성이 서로 내년 1월 3일까지 180도 각도 위치가 되는데 이것은 내 개인의 힘과 국가의 힘이 부딪히는 시기가 될 거예요. 미국도 그렇지만 한국도 이때 사람들이 정부를 들이받는 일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지게 될 거예요. 11월 3일 이제 지나갔죠? 그때 정확하게 만났었는데 미국의 선거가 있었어요. 그 다음날. 그리고 내년 4월 26일 날 다시 한번 만나게 돼요. 11월 3일 날 만났고 또 1월 3일 날 만나게 되고 정확하게 되는 게 4월 26일이 한 번 더 있는 거예요. 앞으로 다가오는 20년은 엄청나게 혁명적이고 놀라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지는 시기가 될 거예요. 황소자리가, 아니 천왕성이 황소자리에 머무르고 있는데 2026년이 되면 역시 쌍둥이 자리로 가게 돼요. 이것 역시 빨라지는 에너지예요. 지구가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게 될 거예요. 우리들 역시 그 영향을 많이 받게 돼요. 12월 6일은 화성이 stationary retrograde를 시작을 해요. 이때는 지구와 아주 가까워지고 이때 전쟁이 터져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싸움을 하고 말싸움을 하고 폭발적인 폭행을 하거나 또 반란을 일으키거나 분열하거나 이런 시끄러운 일들이 벌어질 거예요. 12월 7일은 해왕성이 직진을 시작을 해요. 그래서 내년 3월 30까지 쭉쭉쭉 앞으로 나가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2월 25일 내년 북쪽 노드와 만나게 돼요. 그리고 Neptune이 outer planet인데 방향을 바꿀 때는 굉장히 파워풀한 일들이 벌어져요. 그리고 3월달 되면 이제 산 양자리로 들어가게 되죠.
그때까지 엄청난 홍수와 물에 관련된 사건 사고들이 많이 터져나오게 될 수 있어요. 역시. 그리고 내년이 되면 토성과 해왕성이 만나게 되는데 우리의 신앙이 완전히 변하게 되는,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종교관이 바뀌게 된다든지 우리의 정치관이 바뀌게 된다든지 하는 일이 벌어져요. 그리고 12월 7일은 화성이 역행을 시작한다고 했는데 이때는 세계의 어떤 큰 뉴스들이 터져나오게 돼요. 그리고 시리스 역시 물병자리로 들어가게 되는데 식량에 관련된 획기적인 발전이 있게 되는 시기가 돼요. 12월 12일 물병자리의 금성과 사수자리에 있는 화성이 180도 위치가 되는데 금융이나 화폐로 관련된 일로 인해서 시끄러워지게 되는 날이 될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명왕성이 물병자리로 19일 날 들어갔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혁명이 벌어지는 건 아니에요. 11년이 지난, 12년이 지난 시간에 프랑스 대혁명이 났지만 지금은 시대가 변했고 옛날처럼 기차를 타고 배를 타고 몇 개월씩 걸려서 미국에 가는 시대가 아니에요. 10시간이면 미국에 도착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점성학적으로도 많은 일들이 빨리 벌어지게 돼요. 그래서 혁명이 그때처럼 10년씩 걸리지 않을 거예요. 굉장히 빠르게 변화가 오기 시작해요. 그리고 아우터 플래닛들이 다 빠른 에너지의 자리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그 영향을 더 크게 받게 돼요. 미국은 비정상적인 정치 체제와 지도자들의 실수 같은 실수로 어떤 행동을 하는 그런 일들로 인해서 미국은 앞으로 다가오는 20여 년을 엄청난 대혁명을 거치게 될 거예요. 여기까지 12월 초반 점성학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